자, 문제를 한번 읽어보자. 어, 제시문 일서부터 제시문 육까지는 어, 시장의 확대를 둘러싼 견해들이다. 제시문들을 상반된 두 입장으로 분류하고 각 입장을 요약하시오 이랬어요. 근데 분량 제한이 없어. 분량 제한이 없어. 근데 선생님이 여기서 요, 요 단어를 좀 보자고. 시장의 확대를 둘러싼 견해들이다. 이게 이 문장이 굉장히 중요한 문장인 것 같아. 예? 시장의 확대라는 거야. 다 같이 제시문 일 번 한번 보세요. 제시문 일 번 한번 보시면 시장은 상품 매매를 위한 공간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내가 한번 써볼게. 여기 보면 시장은 상품 매매를 위한 공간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이, 이 문장을 한번 음미를 해보자. 상품을 매매하는 공간이다. 상품을 매매, 상품 매매를 위한 공간이다. 그러니까 시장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상품을 사고 팔기 위한 공간이다. 그런 의미예요. 그치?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 뭐 연대도 그렇고 성대도 그렇고 한양대도 그렇고 서강대도 그렇고 대부분 대학의 논술 문제를 보면 첫 문장에 주제를 가르쳐줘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장이에요. 그러면 시장의 확대라고 그러면은 이게 뭔 말일까? 상품을 매매하는 공간이 늘어났다라는 거야. 늘어났다라는 게 시장의 확대라는 말이. 그럼 공간이 늘어났다는 얘기는 무슨 말일까? 시, 옛날에는 콩나물을 사고 파는 공간이 아주 좁았는데 한 군데서, 한 군데서만 사고 팔았는데 이게 지금은 열 군데에서 사고 팔게 되었다. 이게 시장의 확대예요. 네? 시장의 확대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시장이라고 하는 거, 이 말은 또 이 뭐냐? 상품 매매를 위한 공간인데 사고 파는 공간인데 이런 얘기야. 사고 파는 공간인데 이거는 봐, 사고 파는 게 수요하고 공급일 거야. 수요하고 공급이 있어야지 시장이 형성이 될 거야. 그러면 선생님, 시장이라고 하는 것이 그 축소될 수도 있습니까? 시장이 없는 경우도 있을까요? 이런 의문을 품어야 돼. 그지? 자, 이를테면은 그 우리 갓난아기 있지. 내가 갓난아기, 그러니까 아이를 원해. 수요가 있어. 내가 아이를 원하는데 그 파는 데가 있나?
아이를 파는 데가 있니? 내가 아이를 원하는데 <laughs> 아이를 파는 데가 없지? 그러면 시장의 형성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를테면 수요가 있다 하더라도 공급자가 없으면은 시장이 형성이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수요자도 있고 공급자가 있을 때 시장이 형성이 되는 거지. 근데 인위적으로 정부가 어떤 필요에 의해서 이 시장을 확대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고 파는 공간을 만들어내는 거야. 이게 시장의 확대야. 그냥 나중에 하다 보면 문제 일 번, 문제 이 번, 문제 삼 번 이렇게 쭉 나가는데 문제 삼 번에 보면은 그 고궁, 문화재를 대여해주는 사업에 대해서 물어본다고. 너 찬성합니까? 반대합니까? 이렇게 물어본다고. 그러니까 문화재를 대여하는 사업이라고 하는 것은, 자, 문화재 대여한다. 그러면 공급자가 있는 거야. 그러면 대여를 받겠다고 하는 사람이 등장하면 수요자도 있는, 있다는 얘기지. 근데 이걸 대여하는 사업을 하지 않았으면은 시장의 형성이 안 되는 거야. 근데 대여하는 사업을 하기 때문에 이게 시장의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지? 그 선생님은 지금, 어, 촬영 때문에 마스크를 지금 이렇게 벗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은 다 쓰고 있어요, 마스크를 이거. 그럼 마스크라고 하는 것이 지금 어떻습니까? 지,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마스크를 필요로 하는 그 사람이 많지 않습니까? 그 수요자가 많습니다. 근데 어떤 때는 지금은 이제 뭐 많이 풀려서 쉽게 마스크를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만 마스크를 공급하는 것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할 때도 있을 거라고. 그지? 그러면 막 공급을 막 이제 막 독촉하는 거지, 그지? 그 시장의 밸런스, 밸런스를 유지하기 위해서 정부는 많은 노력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지, 그지? 그러면 이를테면은 옛날에는 시장이 아니었는데 지금 이것이 어떤 필요에 의해서 시장으로 되는 게 좋겠다고 하거나 아니면 시장이 조금밖에 없는데 이거를 적은 시장을, 작은 시장을 큰 시장으로, 더 넓은 시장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필요성이 생겼을 때 우리는 어떤 말로 쓰느냐, 경제학적 용어로 시장의 확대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있잖아, 우리 그 헌혈 같은 거 있잖니. 헌혈. 자, 피가, 우리 수술할 때 피가 필요하지. 그지? 그 수요자가 있지. 근데 이 피가 필요한데 공급자가 만약에 없다 그러면은 시장이, 시장이 형성이 안 되겠지. 그래서 공급자를, 공급자를 잘 이렇게 유, 공급을 원활하게 유도하기 위해서 헌혈을 캠페인을 한다라든지 아니면 헌혈한 사람에게 어떤 보상을 준다라든지 공급자를 원활하게 위한 정책이 필요할 거라고. 그러면 그 순간 시장이 확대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서 그 시장이 확대가 된다고 하는 것이 있잖니. 그 바로 그걸 말하는 거야. 정리하면은 상품 매매를 위한 공간이 상품 매매를 위한 공간이 확대된다는 것에 대한 견해들이라는 거야. 그러면 제시문 일서부터 육까지를 가만히 보면 제시문 세 개는 시장의 확대가 이래서 나쁘다라고 하는 게 나와야 돼. 그 제시문 세 개는 이 제시, 그 시장 확대가 이래서 좋다라고 하는 게 나와야 돼. 자, 우리 제시문을 보지 않은 상태에서, 제시문을 보지 않은 상태에서 한번, 한번, 한번 짐작, 한번 게스를 한번 해보자. 시장이 확대되면 뭐가 좋을까? 시장이 확대되면 뭐가 좋, 어떤 점이 좋을까? 시장이 확대가 됐다. 사고 파는 공간이 많아졌다.
상품이 많아.
상품이 많아지고 경제가 활성화되고
효율적, 효율적인.
뭐야? 효율적이지. 막 이렇게 경제가 효율적으로 굴러갈 것이고 뭔가 좀 이렇게 어, 소비나 생산이 원활하게 돌아가니까 경제가 부흥이 되지 않겠나? 그지? 그런 게 좋을 거야. 그리고 이익을, 이익이 발생이 되지. 그지? 이익이 발생이 될 거라고. 그러니까 시장이 없었으면 이익이 발생하지 않을 텐데 시장이 발생이 됨에 따라서 거기서 생산자는 상품을 만들어 가지고 만들어서 이익을 취할 것이고 판매자는 이거를 팔아서 이윤을 남길 것이고 소비자는 이익이 없나? 아닙니다. 내가 필요한 것을 사기 때문에 그래서 이윤이 발생하는 것이고 이익이 발생하는 것이고 편익이 발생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겠죠. 그죠? 예. 그러면 시장이 확대돼가지고, 시장이 확대돼가지고 문제점은 없을까요? 뭐 어떤 게 떠오릅니까? 시장이 확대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점,
뭐요?
독점.
독점 같은 게 발생할 수 있을 거다. 불공정 거래 같은 게 발생할 수 있을 거다. 불공정 거래. 뭐 좋은 지적입니다. 근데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불공평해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나라 간의 거래를 할 때 보면은 잘 사는 나라들은 아무래도 뭐 이 사고팔고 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우수한 품질을 어, 생산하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과 그 그런 능력이 있는 기업들을 많이 소유한 나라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혹은 이런 국가들은 이익을 보겠죠. 근데 그러지 못한 그 시장에서 아무래도 그, 이, 그 경쟁력이 떨어지는 그런 기업이나 그런 나라들은 아마 손실을, 손실이 발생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불평등해진다는 것도 우리가 미로 짐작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야, 이거로 사고 팔어?
야, 어떻게 그걸 이런 것도 사고 팔 수 있어? 이런 일도 발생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시장이 그 확대되면 그, 그러니까 인간의 돈의 노예가 되지 않겠니? 그런 것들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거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그 이 제시문들이 이런 내용을 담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미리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 하면은, 문제를 가만히 보면 제시문들을 상반된 두 입장으로 분류하고 각 입장을 요약하시고 그랬죠. 그쵸? 자, 그러니까 상반된 두 입장이 영향을 하면 상반된 두 입장이 하나는 뭐고 하나는 뭐니?
하나는 긍정적으로.
그렇죠. 시장의 확대를 긍정적으로 보는 입장이고 하나는 시장 확대를 부정적으로 보는 입장이겠죠. 그럼 계속 물어볼 테니까 대답해라. 그러면 긍정적으로 보는 입장이 몇 가지니? 세 가지죠. 부정적으로 보는 입장이 몇 가지니? 세 가지일 거예요. 그거를 요약하라는 거야. 그거를 요약하라는 거야. 자, 성균관대 이천이십 기출문제 인문원을 보면 주제가 뭐였니? 쟤네 기억나니? 주택혼합 정책에 대해서 찬성합니까? 반대합니까? 물어봤어요. 그러면 너를 요약할 때는 주택혼합 정책에 포커스를 맞춰서 요약을 해야 되는 거야. 자, 너희들 보면 내가 주의사항 얘기해 줄게. 이거를 작성을 할 때, 이거를 작성을 할 때, 알겠니? 이거를 작성할 때, 어, 시장의 확대랑 전혀 관계없는 제시문이 나올 수도 있어. 어, 이게 뭐 시장이란 말 자체가 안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야. 알겠지? 근데 그거를 요약을 하는데 시장의 확대랑 관계없이 요약해버리면 틀리는 거야. 이게 주의사항이야. 알겠지, 그지? 이게 무슨 얘기냐면 각 입장을 요약하는 거지. 각 입장을 요약하는 거니까 시장의 확대를 찬성하는 입장과 시장의 확대를 반대하는 입장을 요약하는 거야. 따라서 너희들 답은 어떻게 나와야 되느냐. 교수님, 시장의 확대를 찬성하는 입장과 반대하는 입장으로 분류됩니다. 근데 찬성하는 입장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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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가 있습니다. 이래서 찬성합니다. 반면에 요거 요거 요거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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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합니다. 이렇게 써야 된다라는 거야. 자, 그러니까 단순 요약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제시문 읽고 난 다음에 제시문에 나오는 내용을 단순하게 요약하는 게 아니라 여기 나오는 주제에 맞게끔 너희들이 해석을 해서 찬성과 반대의 이유를 밝힌다는 기분으로 쓰는 것이 올바른 답안의 방향이라는 거죠. 예?
자, 그렇다면은, 어, 이제 시장의 확대라는 말도 이해를 했고, 그 다음에 상반된 두 입장으로 분류하고 각 입장을 요약하시고 분량 제한이 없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항상 얘기합니다. 이건 육백 자 정도로, 이거 좀 메모 부탁합니다. 육백 자 정도로, 어, 정도로 작성하는 것이 올바른 방법이에요. 그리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 뭐 이게 분류를, 분류부터 하고 난 다음에 각 입장을 요약하는 거니까 분류는 분류대로, 요약은 요약대로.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 수업 시간에 아마 작년 외대 문제를 아, 다룰 거예요. 그리고 경희대 사회계열 문제와 외대 문제와 성대 문제가 형태가 비슷합니다. 일 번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와요. 분류하고 요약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어, 각 대학교 논술 문제를 다 접하고 다 선생님이 촬영하고 다 하, 하니까 아, 기억을 합니다만은 분류하고 요약하라. 그 외대나 경희대 답안지를 보면은요, 교수가 쓴 답안지를 보면은 분류부터 합니다. 일 단락은 분류하고, 이 단락은 한 입장을 쓰고, 삼 단락은 다른 한 입장을 쓰고. 뭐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선생님이 생각으로는요, 이, 이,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단락으로 구성한다라는 거죠. 이 단락으로 구성한다라는 거죠. 그죠? 분류가 너무 간단하니까 이거는 거의 암기 수준이지 않겠는가. 일 단락은요, 제시문들은, 제시문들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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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으로 분류된다. 이게 가장 쓰기가 좀 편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이 돼요. 예? 예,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짠, 짠, 짠은 여기 이제 일 번이 먼저 들어가는 곳으로 하는 게 더 편하겠지, 쓰기가요. 그러니까 찬성 반대로 분류하기보다는 제시문들을 뭐 일삼오, 이사, 이사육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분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이 만약에 찬성이면 찬성이 먼저 나오는 거고, 어, 일이 반대면 반대가 먼저 나오는 게 되겠죠. 일에 맞춰 쓰는 게 좋겠다라는 거지. 자, 짠짠짠은 시장의 확대를 뭐 긍정적으로 혹은 부정적으로 보는 입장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정리하고 난 다음에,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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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시문 요게 각각 요약을 하는 거죠. 이 각각 요약을 할 때, 각각 요약을 하는데, 각각 요약을 하는데, 자, 보세요. 이 각각 요약을 할 때, 아까 말한 것처럼 제시문들을 단순 요약하는 게 아니라, 알겠니? 제시문들을 단순 요약하는 게 아니라, 왜? 이유죠. 왜 시장의 확대를 확대를 긍정적으로 보는지 오와 부정적으로 보는지 어? 그 이유를 쓴다는 기분으로 하면은 훌륭한 요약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선생님이 전체적으로 육백 자 정도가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러니까 성균관대는요, 분량 제한이 없는데 이천 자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전체가. 그래서 선생님이 이 번 문제는 도표 문제이기 때문에 한 팔백 자 정도로 쓰고, 삼 번 문제는 견해 쓰는 문제인데 찬성과 반대 입장을 쓰는 건데 한 육백 자 정도로 쓰면 일 번이 육백 자, 이 번이 팔백 자, 삼 번이 육백 자면 이천 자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요약을 할 때 제시문 한 백 자 이내로, 백 자 이내로 한 두 문장 정도씩 이유가 이거다, 이래서 좋다고 한다. 제시문 삼 번은 시장 확대 이래서 뭐 나쁘다고 한다. 이런 식으로, 어, 서술하는 것이 가장 훌륭한 요약하는 방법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이 돼요. 입력이 되셨어요? 오케이, 입력이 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이 단락입니다. 이게 일 단락이고 이게 이 단락인데 요게 한 삼백 자 정도로 정리가 돼야 되겠죠. 자, 여기 처음에는 이제 반면에 들어가는 거죠. 반면에, 반면에 짠짠짠은, 짠짠짠은, 자, 시장의 확대를 요거 반대로 들어가야 되겠죠. 이게 긍정이면 부정이 되겠죠. 그죠? 시장의 확대를 긍정적으로 혹은 부정적으로 보는 입장이다. 똑같은 방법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거를 각각 이유를 밝힌다는 기분으로, 이유를 밝힌다는 기분으로 하는 거죠. 준혁아, 그러면 여기에 이 제시문 세 개가 이유가 내가 읽어보니까 비슷한 것 같아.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으냐, 그러면? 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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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제시문이 뭐 일, 삼, 오가 반대인데, 예를 들면 반대인데 일 번도 일 번의 이유와 삼 번의 이유가 내가 읽어, 읽어보니까 비슷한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 같냐고 물어보는 거야. 내가 분명히 얘기해 줄게. 그럼 다시 읽어야 돼. 제시문이 그러면 여섯 개로 분리될 필요가 없는 거야. 이유가 다른 거야. 똑같은 말이 나올 수가 있어. 근데 일 번에서 만약에 일 번과 삼 번이 똑같이 이익을 얘기했다고 가정을 하자. 그러면 이익이라는 단어가 일 번과 삼 번 중에 어, 어떤 걸 더, 어느 제시문이 더 이익을 중시하는지를 판단을 해서 이익을 한쪽에 몰고 나머지 제시문에서는 다른 이유를 찾는 게 낫다라는 거죠.
준영이 선생님 말이 납득이 되세요? 예, 그래서 내가 분명하게 여러분 과제를 드립니다. 깔끔하게 답을 쓰려면 제시문 세 개와 제시문 이 세 개입니다. 그러니까 찬성과 반대 이유가 완벽하게, 찬성과 반대 이유가 완벽하게 이게 구분이 될 수 있도록. 그 내가 항상 좋아하는 말이죠. 지나가는 중삼 동생이 내가 설명하면 이해할 정도로 내가 이해를 해서 탁탁탁 이래서 찬성하는 거야. 시장의 확대가 이런 말인데 이, 이, 이래서 좋아. 세 가지. 이래서 나빠. 세 가지. 이렇게 쓰는 것이 훌륭한 답안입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이유를 찾아보십시오. 분류하시고, 분류하시고 찾아서 메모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시문 앞에다가 쭉 이렇게 그 이게 한두 문장으로 메모해도 되고, 아니면 내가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하는 부분을 마킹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오케이? 네, 시작 한번 해보세요.